죄송합니다. 한번 쓰겠습니다. 방해금지 모드. 이게 원래 스쿱이 이게 아닌데 이 스쿱을 안 갖고 와가지고 다른 걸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동준TV의 신동준입니다. 좀 오랜만에 이제 촬영을 하게 됐는데 장소가 좀 달라졌죠. <laughs> 그 운동했던 데랑. 제가 이제 새로 근무하게 된 헬스장이고 일산에 있는 플렉스짐이에요. 백석 플렉스짐에서 이제 근무하게 되면서 촬영을 한번, 오늘 운동 촬영을 여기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좀 우리가 많이 뜸했잖아.
네.
요즘에 그러면은 센터로 옮기느라고 좀 많이 바빠서 정신 없었던 거야?
네, 뭐 센터도 있었고 이제 몸이 조금 시합 끝나고 안 좋아지면서 운동을 조금 쉬었어요. 그러기도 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가지고 안 좋은 건 아닙니다. 안 좋은 일은 절대 아닌데 조금 촬영에 소홀해졌었다 정도? 근데 다시 좀 열심히 해서 제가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센터 많이 진짜 좋다.
그쵸? 층고도 높고 기구 자체도 너무 다양하고 진짜 좋아. 살짝 파란 색깔 배경인데 오늘은 가슴, 그리고 다음 촬영할 때는 여기 하체 기구가 되게 좋거든요. 하체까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동준, 오늘 가슴 운동 루틴이 어때?
네,
어떻게 들어가?
오늘 일단은 pec deck fly 조금 가볍게 워밍업 하고, 그리고 덤벨 프레스, 다음 체스트 프레스. 머신이 너무 많아서 사실 머신으로만 다 할까 했는데 프리 웨이트를 안 하면 사실 좀 운동한 것 같은 느낌이 덜 들어서. 그다음 decline. 제가 요즘 개인적으로 되게 빠져있는 머신이 이거예요. 이거. 마무리는 딥스.
그럼 pec deck fly가 가슴 운동할 때 보통 첫 번째로 가는 편이야? 그런 거 있어?
네, 거의 가슴 운동할 때 덤벨 플라이나 아니면 pec deck fly 둘 중에 하나를 먼저 하는 것 같아요. 무조건. 조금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많이 느끼려고 해요. 그래서 스트레칭 시키고 처음 모을 때 완전 끝까지 수축시키고 조금 유연해질 수 있게끔 만들고서 하려고 해서 pec deck fly 먼저 하는 편입니다.
음,
오. 사람마다 그런 게 있잖아요. 뭔가 자기가 엄청 특별하게 노력하지 않았는데 더 좋아지는 부위? 그게 엄청 좋진 않지만 저한테는 가슴이거든요. 뭔가 시간 투자 대비 더 많이 좋아지는 듯한?
음.
옛날에는 그냥 옛날에 뭐 푸시업이나 이런 거 많이 해서 그런가 했는데 가슴을 다른 부위에 비해 좀 더 잘 써서 그런가 싶기도 해요. 그래서 좀 하체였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보통 운동하는 사람들 보면 한번 뭔가 깨달음을 느끼면은 그때부터 거의 좀 몸이 많이 금방 좋아지잖아.
그렇죠, 맞아요.
가슴도 그런 게 있었어?
예, 이게 그 푸시할 때도 그렇고 플라이 할 때도 그렇고 딱 미는 타이밍에 제가 가슴을 살짝 이렇게 들면서 수축을 하게 되면은 가슴 수축감이 더 좋더라고요. 뭐 그렇다고 가슴이 좋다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그냥 예, 맞아.
그러니까 시간 투자 대비 금방 좋아지는 것 같다.
그래서 다른 운동 막 1시간 좀 넘어가도 다음날 근육통이 안 생길 때도 있는데 가슴은 딱 30분만 해도 근육통이 다음날 생길 때도 있어요.
음, 음, 음. 오,
오케이. 플라이 끝.
되게 짧게 하네.
아, 그게 워밍업. 정말 워밍업.
워밍업.
네. 이거 어차피 좀 이따 다시 한번 할 거예요. 어차피 <laughs> 여기서부터 안 써요. <laughs> 먼지 쓴 것 봐.
동준이는 몇 킬로까지 들어?
저요? 45?
45.
40, 45? 딱 그 40과 45의 중간이 있으면 좋겠는데 제가 힘이 더 좋아져야죠.
많이 촬영하니까 <laughs> 운동이 더 힘든 것 같네. 뭐 한 것도 없는데.
요즘에는 운동은 계속 했어?
운동이요? 조금 쉬었어요.
음,
한 2주 정도? 목이 너무 안 좋아져서 계속 병원은 다니고 있긴 한데 이게 거기 의사 선생님 말로는 쉬는 게 답이다 라고는 하는데 제가 2주 쉴 때 동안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너무. 그래가지고 운동을 해야겠다. 근데 너무 강도 있게 말고 조금은 운동을 했다 라는 정도만. 제가 만약에 시합을 출전할 마음이 없고 선수로서의 뭔가 꿈이 없다면 스트레스 받지 않았을 것 같아요. 병원도 잘 안 갔을 거고.
음,
근데 이게 몸이 아픈 거를 외면하고 병원도 안 가고 계속 운동만 하는 것 자체가 장기적으로 봤을 땐 정말 좋지 않은 것 같아서 아프면 무조건 병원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제 몸에 좀 투자하고.
맞아.
제발 두 개만. 두 개만. 두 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조심하세요. 못하면 던질 거예요. 다 맞추고 해야지. 덤벨 프레스 끝.
이겁니다. 요놈 맥스펌프 decline chest press machine인데 느낌이 되게 좋아요. 궤적 자체도 조금 쥐어 짤 수 있게끔 이런 느낌으로 돼서 되게 머신 궤적도 좋고 무게감도 좋고. 여기서 처음 운동할 때 그래도 20kg 한 두세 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러고서 20kg 두 장 꽂았는데 안 밀리더라고요.
음.
<laughs> 너무 무거워.
동준 그럼 내년 GP 나간다고 했잖아.
네. 네.
약점이 완성도라고 피드백을 받았을 때 그럼 결과적으로 체중적인 것도 많이 늘려야 되잖아. 비시즌 때.
그쵸. 근육량 자체를 좀 올려야 되니까.
그러면은 비시즌 때 그런 목표 체중이 있어?
지금 제가 체중이 공복 기준 86kg예요. 86kg인데 지방이 있는 86kg인 것 같아요. <laughs> 시합 끝나자마자 너무 폭주해서. 근데 어쨌든 이 복근이 보이는 상태로 90kg까지가 제 목표입니다. 뭔가 너무 과하게 덮이지 않은 상태로. 시합 체중을 80kg대로는 맞추고 싶어요.
음. 그럼 작년에 시합 체중이 몇 킬로였어? 아, 올해구나.
맞아. 올해 76이었어요. 75, 6?
음.
왔다 갔다 했죠.
그러면 거의 1년 동안 3, 4킬로가 증량이 되는 게 목표네?
그쵸.
그치.
진짜 사실 쉽진 않겠지만 노력은 해봐야죠. 열심히, 열심히 해야지. 이번에 병풍이었으니까 내년에는 병풍을 안 선다 진짜. 제발.
1등 가야지.
가자! 겁나 무거워.
몇 개 할 거야?
<laughs> 이거 말하면 꼭 해야 되잖아.
그치.
7개.
7개.
가자.
7개 하면 1등. 아, 예.
돼요.
아, <laughs> 10개 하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이미 힘 빠졌어 이미. 안 될 것 같은데? 2개 남았죠.
과연?
<laughs> 지금 무겁다 했죠?
오늘은 실패해도 내일은 성공할 수 있지.
<laughs> 오, 뭔가 되게 약오른다.
동준이 그러면은 크리스마스 때 뭐해?
<laughs>
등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등 촬영이나 할까요? <laughs> 할 것도 없는데 크리스마스 때.
보통 그 헬창분들은 등하지 않아?
그래요?
등하는 날 아니야? 크리스마스?
작년 크리스마스 때도 이제 오전에 뭐 어디 있는지 기억 안 나는데 어쨌든 오전에 운동하고 뭐 다음 일정을 갔었는데 이번엔 진짜 뭐하지?
음, 음, 음.
형 뭐 하는데요?
나는 일해야지.
<laughs> 같이 운동이나 합시다. 메리 솔크.
동준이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
<laughs> 갑자기
아니, 솔크라길래.
제 이상형, 암시가 착한 사람.
마음 제일 착한 사람.
암시가 착한 사람.
이거 여성분들이 보나 촬영.
<laughs> 근데 저희 그 비율 자체가 아직은 많이 없지만 거의 다 남자잖아요.
음, 음, 그치.
여자는 아마 제 지인밖에 없지 않을까요? 이거 보는 사람들.
음.
안 밀려.
자, 1등 해야지 내년에.
뽑을 때만 도와주면 안 돼요?
알겠어.
아, 되나?
하나, 둘, 셋.
자, 감사합니다. 안 돼. 너무 무겁다.
질문이 한몫한 것 같은데.
무슨 질문이야? 무슨 질문?
아, 질문 때문에 한 개밖에 못한 것 같은데 내 질문 때문에.
맞아요. 갑자기 크리스마스 얘기를 해가지고 이상형이랑 크리스마스 얘기를 해가지고. 체스트 프레스 끝. 다음 넘어갑시다. 잠깐만, 나 뭐 할라 했지? 프레스를 하나 더 하고 싶은데 하나 추천해 주십시오.
추천. 한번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볼까?
<laughs> 실시간 아니잖아요. <laughs> 인클라인 합시다. 인클라인.
인클라인. 근데 decline 한다 하지 않았어?
저기 decline이었어요.
아, 저기 decline이야?
네. 제 말 제대로 안 들었어요. <laughs> 아, 이거 하면 되겠다. 저도 그렇지만 거의 많은 분들이 이제 윗가슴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윗가슴에 투자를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전 이렇게 하거든요. 살짝 만약에 오늘 가슴하는 날이다 그러면 첫 번째 가슴하는 날은 벤치, 그냥 플랫 벤치부터 먼저 하는 날, 그 다음 이제 루틴 때 윗가슴부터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퐁당퐁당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플랫이랑 인클라인이랑 번갈아 가면서.
네.
음,
근데 윗가슴 쪽이 제가 이 전면 어깨랑 윗가슴 이 라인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거기를 채우려고 진짜 많이 운동 마무리에 뭐 팔 하는 것처럼 여기도 운동 마무리에 항상 해주는 것 같아요.
음. 운동하면 혼자 해?
요즘요? 예, 거의 파트너 운동을 <laughs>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거의 혼자 이제 오전에 운동하고 오후에 일하고. 먹방도 찍고 막 여행도 가는 브이로그도 찍고, 제가 안 그래도 브이로그를 한번 연습해 보려고 삼각대도 사고 그 이제 후레쉬 나오는 거 있잖아요, 조명.
음, 음,
그것도 사가지고 이 뒤에 이제 집 뒤에 산책로 걸을 때 한번 들고 하면서 해봤어요.
음, 음,
너무 오글거리더라고. <laughs> 날이 좋네요. 바람이 선선하네요. 혼자 막 이러면서 가고 있었는데
음.
너무 무겁다.
오! 인클라인 끝. 제가 진짜 완전 P였거든요. P?
음, 음, 음.
MBTI. 완전 즉흥. 근데 점점 네, 이게 뭔가 계획적으로 안 하면 되던 것도 안 되더라고요.
J로 변하고 있어? 음,
<laughs> 너무 즉흥이면은 정리된 것도 너무 없고.
음.
가봅시다, decline.
갑시다.
어쨌든 이 플라이를 조금 설명드리면 일반적인 플라이처럼 이렇게 다 펼 수가 없어요.
음,
그럼 가슴 긴장감도 풀리고, 그러니까 살짝 늘릴 때는 프레스 늘릴 때처럼 팔꿈치를 살짝 접어서 찢어준다는 느낌으로 왔다가 모을 때 플라이처럼 쭉 펴주는, 살짝 어떻게 보면은 일반적인 pec deck fly처럼 이런 느낌이 아니라 구부렸다가 펴주고 구부렸다가 펴주고 같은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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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한 번에 이렇게 구부리는 게 아니라 오다가 살짝 낚아채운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모으는 타이밍에 가슴 한번 들면서 쭉 쥐어짜고 다시 끝나면 바로 체스트.
머신 자체가 한 번에 들어가기 좋다.
그죠? 그래서 이 머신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가슴 할 때 거의 얘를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팁은 내릴 때 이 팔꿈치가 빠르게 접힌다는 느낌? 이 팔꿈치의 오금 부분이 접힌다는 느낌? 얘를 찝어준다는 느낌으로 밀었다가 밀 때 이 궤적을 그냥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음.
회전시켜서 그런 느낌으로 하면 조금 더 안쪽까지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끝. 딥스.
딥스. 동준, 딥스 팁이 있어?
딥스요.
음,
일단 첫 번째, 상체 각도를 너무 세우지 않는 거.
음,
살짝 15도 정도 숙인 상태, 너무 세운 상태로 하게 되면 삼두의 개입이 더 커지고, 두 번째는 견갑을 조금 쓰는 거. 네. 날개뼈가 너무 등이 경직된 상태, 그러니까 어깨가 너무 경직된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하게 되면 뭐 가슴에도 개입이 있겠지만 어깨 부담을 되게 많이 느껴요. 그래서 내려갈 때는 날개뼈를 살짝 접어주고 밀 때 날개뼈 살짝 풀면서 같이 밀어주는 거. 그 타이밍에 가슴이 너무 과하게 들리지 않게 상체 각도가 계속 유지가 되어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말은 이렇게 해놓고 지금 너무 힘들어갖고 <laughs> 내가 이렇게 못할 것 같은데. <laughs> 항상 가슴 마무리할 때 제가 저번 등 운동 영상 때는 뭐 인버티드 로우를 했었잖아요.
음,
어시스트 풀업을 하든지 아니면 인버티드 로우를 이렇게 하는데, 가슴 마무리에는 항상 딥스 아니면 푸시업, 딥스 아니면 푸시업을 꼭 합니다. 꼭. 가슴 여기까지. 아무것도 없는 비시즌 몸이지만 body check 끝. 네, 이제 오랜만에 운동 영상으로 다시 업로드 할 것 같은데 열심히 해야겠네요. <laughs> 오랜만에 하니까 좀 어색하기도 하고, 그래도 뭔가 제가 이렇게 살고 있다라는 거를 유튜브를 통해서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즐겁습니다. 운동할 때도 그렇고. 그래서 다음에 촬영도 아마 운동일 것 같은데 그때는 하체 운동을 연말에, 크리스마스가 아니면 좋겠네요. 그 촬영 날짜가 <laughs> 크리스마스에 업로드가 되면 좋겠다.
음.
형이나 저나 둘 다 <laughs> 여자친구 생기면 좋겠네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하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하체편으로 한번 더 열정 있게 돌아와 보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